시뮬레이션.
속전속결! 소리의 형태와 일치. 이제 끝낼 때가 왔어. 하, 질풍! 약점 간파.
시뮬레이션. 하이.
부서져라. 돌파! 바람을 질주! 하! 약점 간파. 속전속결! 빛의 소리의 형태와 일치. 준비 완료. 하! 하진!
만발해라 시뮬레이션. 바람과 아크. 응. 자라나라.
속전속결! 빛과 함께 사라져라! 하! 바람을 질주! 약점 간파. 질풍! 속전속결! 집중! 소리의 형태와 일치.
맡겨주세요. 시뮬레이션.
괜찮아. 침착하게. 파진! 약점 간파.
만물의 기운.
속전속결! 소리의 형태와 일치.
아, 시뮬레이션. 에이?
바람을 질주! 가! 속전속결! 허점이군. 속전속결! 약점 간파.
만개. 후! 야! 자라나라.
메아리 울려 퍼져라! 소리의 형태와 일치. 돌파! 바람을 질주! 기나긴 밤을 건너.
시뮬레이션.
속전속결! 빛에 이끌려! 소리의 형태와
만다라라.
흩어져라. 약점 간파. 이제 끝낼 때가 왔어.
치유의 손길. 시뮬레이션.
속전속결. 파제. 질주. 소리의 형태와 일치.
시뮬레이션.
속전속결. 집중해. 소리의 형태와 일치. 하! 헷! 방심을 틈타. 약점 간파. 메아리 울려 퍼져라.
하이. 시뮬레이션.
진격을 위한 돌파. 소리의 형태와 일치. 빛의 형태.
햇빛의 선물.
준비 완료. 질주. 하!
만개. 야!
마지막 기회. 질풍! 부서져. 소리의 형태와 일치. 빛과 함께 사라져라.
시뮬레이션.
허점이고. 약점 간파.